여기서도 이제 그냥 여러분들 닿았다고 숏 이게 아니고 이 자리를 딱 터치했을 때 윗꼬리가 길게 달려야 돼요. 그 그림이 나오면 들어가는 겁니다. 그 그림이 안 나오고 그냥 뚫어버리면은 손절해야 돼요. 추가로 진입하는 게 아니라 이 추세선 상단에서 이 자리를 터치하고 윗꼬리가 깔끔하게 만들어져야지 추가 매도로 들어가는 거지. 이 자리에 닿았다고 숏 이러면은 여러분 계좌 그냥 녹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캔들이 어떤 그림을 보여주는지에 따라서 추매를 할지 아니면 손절을 할지 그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 딱 그 안에 도달한 거고요. 위에를 터치하고 떨어질 건지 윗꼬리를 만들고 아니면 그냥 뚫어버릴 건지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신만 아는 영역이기 때문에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이게 정말 한 끗 차이거든요. 이거를 보고 들어가냐 안 보고 들어가냐, 그리고 추가 매도를 하냐 안 하느냐, 손절을 제때 하냐 안 하느냐, 이 세 가지의 모든 것들이 다 이제 한 끗 차이인데 이 한 끗 차이를 잘 지키는 사람과 못 지키는 사람의 계좌는 진짜 수배 수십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런 게 이제 디테일, 비중을 줄일 거냐 말 거냐, 손절을 여기서 할 거냐 말 거냐, 물타기를 여기서 할 거냐 말 거냐, 바로 할 거냐 캔들을 지켜보고 할 거냐, 이런 것들을 이제 함투사에서 배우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윗꼬리 지금 슬슬 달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윗꼬리가 달았다고 떨어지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 추세선을 한번 닿아야 됩니다. 뭐 그냥 떨어지면 저야 좋죠. 지금 보세요. 말하자마자 급락 나오는 거. 그러니까 이런 페이크성 상승이었다. 올라갈 때 bluffing이라고 말씀드렸죠. 올라가는 거 자체가. 이런 거 이제 낚여서 롱 들어가면 이제 바로 계좌 녹는 겁니다. 보세요. 진짜 순식간에 차트 이쁘게 만들어 놓고 떨어뜨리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세력들의 의도를 알아야 여러분 돈을 정말 쉽게 쉽게 벌 수 있습니다. 이미 얘네들은 매도로 돌아섰어요. 아까부터. 이렇게 급락이 나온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죠. 달러가 지금 단발적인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그런 거다. 강세를 보기 시작하면 골드는 떨어질 거다. 달러가 지금 장대 양봉을 세우자마자 지금 급락 나오잖아요. 기다렸다라는 뜻이. 그러니까 이거는 골드의 본질적인 가치가 아닌 거죠. 달러 약세 혹은 달러 강세에 의해서 잠깐 골드가 비싸 보였던 것처럼 착시 효과가 일어났던 겁니다. 자, 보세요. 순식간에 수익이 2,000불까지 지금 도달하려고 합니다. 자, 직전 저점 깼습니다. 벌써. 무섭게 떨어진다. 딱 여기까지 보고 끝낼 겁니다. 그럴 때 저는 트레이딩이 정말 재밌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 버는 것도 돈 버는 거지만 일정 수준 돈을 벌게 되면은 이제 은근 이걸 즐기는 거죠. 게임처럼. 막 도박처럼 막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철저하게 분석하고 세력들의 의도를 읽는 거죠. 이런 거를 맞춰나가는 게 이제 트레이딩의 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유튜브에 함투사 아카데미를 검색하세요.